아, 네, 안녕하세요. 주식투자 전문 채널 이임티비입니다. 네, 오늘 코스피 지수는 오십이 포인트 상승 마감했네요. 코스닥은 어, 약보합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어제 미국 주식은 다우는 약간 올랐고 나스닥은 에스앤피하고 약간 하락으로 마감을 했네요. 원달러 환율은 현재 사 점 팔 원 내려가지고 천사백오십이 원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네, 차트를 좀 보면 다우지수는 크게 한번 오른 다음에 이틀 정도 고점 부근에서 어, 큰 움직임을 보이지 않고 있다고 보면 됩니다. 너무 많이 올랐기 때문에 계속 올라가기 좀 그렇죠. 추가 상승이 나올 건지 또 그냥 빠졌다 갈 건지 하여튼 상승 추세는 살아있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코스피 지수도 크게 이틀 빠졌다가 그냥 고점 부근에서 또, 어, 최고가 정도에 올라왔는데 돌파할 건지 또 다시 한번 빠졌다가 박스권에서 움직일 건지, 제 생각에는 계속 가는 것보다 좀 빠질 수도 있을 것 같고 다우지수가 좀 강하게 가면 또 좀 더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문제는 코스닥인데 코스닥이 뭐 코스피보다 약해요. 더 강해야 되는데 삼천 포인트가 가느니 뭐니 하는데 그렇게 가려면 부지런히 가도 못 갈 것 같은데 그거 좀 약해 보입니다. 코스닥 몇 번 얘기했지만 견인할 만한 종목이 없어요 현재. 그래도 뭐 그 이등주로 견인을 하면 되는데 그렇게 되려면 중소형주 좋은 종목 많거든요. 그렇다고 중소형주 안 좋은 종목도 많지만 그런 종목으로 막 팍팍 끌어올리면 좀 가능한데 어, 그런 종목은 올리질 않네요. 대부분 어, 대형주를 올리기 때문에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종목을 보면은 대형주도 안심 종목이 좋죠. 안심 종목이. 제가 대형주 안심 종목 후발주로 추천했던 거, 어, 대체로 다 많이 올라갔는데 현대차 후발주로 추천해가지고, 어, 현재 또 이십만 원에서 오십만 원까지 왔고, 물론 육십만 원까지 갔었죠, 거의. 이제 오십만 원까지 와서 거의 뭐 목표가 왔으니까 여기서 뭐 쭉쭉 올라가기는 그렇고 다음 종목을 잡아야죠. 현대차하고 현대위아는 이제 목표가 십만 원 왔고 이것도 십만 원 왔고, 어, 그리고 신세계가 그동안 많이 올라왔어요. 신세계 좋은 안심 종목이라고, 어, 주봉으로 보면 추천을 했는데 제가 한 십오만 원, 십육만 원대 한 것 같아요. 추천을. 벌써 더블 이상에 갔습니다. 신세계. 네, 좋은 안심 종목 가게 돼 있어요. 결국에는 그동안 많이 올라갔습니다. 신세계. 근데 저가에 잡으신 분은 뭐 계속 들고 가야죠. 뭐 팔 게 아니고 또 충분히 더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대형주는 한번 올라가면 꾸준히 올라가요. 꾸준하게. 한 번에 팍팍 치고 올라가는 게 아니라, 어, 그리고 단기 급등주, 소형주는, 중소형주는 올라가면 그냥 어느 날 갑자기 올라가요. 안 올라가다가 어느 날 갑자기. 어느 날 갑자기 치고 올라가기 때문에 좀 틀려요. 그래서 대형주는 한번 상승추세 타면은 꾸준하게 들고 가야 돼요. 꾸준하게. 몇 달이고 들고 가야 그냥 거의 더블을 먹을 수가 있어요. 신세계도 그랬고, 어, 삼성생명도 마찬가지고, 칠만 원대 잡으라 했는데 지금 이십만 원 다 돼가잖아요. 두 더블이 다 돼가잖아요. 그건 더블이 갔을 때, 어, 삼성생명은 지수가 올라가면 더 간다겠죠. 제가 십사만 오만 원대 횡보할 때 지수가 더 가면 간다겠어요. 결국엔 지수가 올라가니까 이십만 원까지 온 거예요. 근데 나중에 뭐 지수가 또 뭐 육천, 칠천 가면 이제 뭐 이십만 원 더 가겠죠. 네. 예전에 코스피 지수 이천 포인트, 이천오백 포인트 왔다 갔다 할 때는 십만 원만 가면 팔아라겠죠. 또 칠만 원 오면 잡고, 십만 원 가면 팔고, 칠만 원 오면 잡고 몇 번 했던 종목인데 결국에는 지수가 좋으니까 이십만 원까지 온 겁니다. 그 대형주는 이제 꾸준하게 올라가요. 꾸준하게. 그래서 길게 좀 가져가야 더블 정도, 한 더블, 두 더블 먹을 수가 있고, 소형주, 중소형주 이런 거는 뭐 꾸준히 가는 게 아니라 갑자기 급등해요. 갑자기. 유투바이오 이틀째 상한가를 쳤네요. 유투바이오 네, 삼천만 원 잡으라고 맨날 했던 종목이라 이거 뭐 강조를 엄청나게 했잖아요. 유투바이오는 예전에도 많이 강조했고, 결국에는 앞에서 크게 수익 한번 줬고 여기서 잠깐 수익 줬다가 장이 좋으니까 삼천 원 아니죠. 안 오죠. 사천 원대 잡아야 되는데 이번에는 전고점 돌파했기 때문에 얼마까지 갈지는 몰라요. 그리고 이 종목은 제가 볼 때는 지금 몇만 원 갈 수도 있어요. 몇만 원. 장기 투자하면은 삼만 원, 사만 원, 오만 원도 충분히 갈 수 있는 종목이라고 봅니다. 그 이유를 설명하려면, 어, 오프라인 교육 수준이니까 그거는 이제 오프라인 교육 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좋다고 강조하는 종목 뭐 거의 다 대박이 나잖아요. 그래서 소형주는 갑자기 올라가요. 갑자기. 횡보하다 올라가는 경우도 있고, 이거는 그래도 오래 안 기다리고 올라가죠. 이렇게 별로 오래 안 기다리고. 운이 좋으면 그런 거예요. 그리고 운이 안 좋으면 조금 시간이 오래 걸리는 거죠. 모베이스전자 같은 경우도 소형주니까 안 가다가 갑자기, 갑자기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갑자기. 갑자기 이렇게 다섯 배 정도 올라가잖아요. 갑자기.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소형주는 그냥 끝까지 기다려야 돼요. 안, 안 가더라도. 그래야 어느 날 갑자기 먹는 거고, 대형주는 꾸준하게 올라가는 거죠. 현대 지에프홀딩스도, 어, 횡보하다가 좀 많이 올라갔는데, 이 종목도 좋은 종목이라고 제가 설명을 몇 번 했던 종목인데, 예전에. 이게 이제 그 에이치디 현대 일렉트릭 제가 팔천 원에 추천해가지고, 어, 백만 원까지 갔는데, 요거는 제가 볼 때는 장기로 진짜 오 년 들고 가면은 이삼십만 원 충분히 갈 수 있다고 봅니다. 이삼십만 원. 그러니까, 아, 처음에 추천했을 때 잡으신 분들은 끝까지 좀 더 들고 가도 될 것 같네요. 적정 주가는 지금이 적정 주가예요. 적정 주가는 지금 현재가. 근데 현대 엘리베이터도 적정 주가 대비 이십 배, 스물다섯 배가 갔잖아요. 이것도 스물다섯 배가 간다면은 뭐 삼십만 원, 삼십만 원 되는 거죠. 삼십만 원. 네, 크게 먹으려면 대형주는 진짜 몇 년 들고 가야 돼. 최소한 삼 년에서 오 년은 들고 가야 됩니다. 아, 이마트도 오늘 좀 급등이 좀 나왔는데 삼 일 연속 상승으로 보이네요. 오늘 거의 십삼만 칠천 원까지 올라왔는데, 어, 팔만 원 할 때, 네, 팔, 구만 원 할 때 좋은 종목을 여기서 잡으라 했었죠. 여기에서. 네, 꾸준하게 들고 갔으면은 거의 큰 수익이 났네요. 좀만 올라가면 따버리네요. 이마트도. 이거는 아직 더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어, 팔지 말고 계속 가져가라겠죠. 네, 하여튼 간에 좋은 종목이라고 보면 안 됩니다. 대형주도 안심 종목 좋은 거 고르면은 여러분들이 좀 큰 수익을 낼 수가 있어요. 주식은 알고 하면 여러분들, 어, 손해볼 수가 없습니다. 알고 하면은 장기 투자하면 대박이고 단기적으로도, 어, 단기 급등주는 큰 수익이 납니다. 그러니까 길게 가져갈 것인지 단기 급등주를 할 것인지 그런 걸 설정해가지고 하면 돼요. 어, 두 종목으로 해도 되고. 근데 멤버십 회원 전용 방송만 여러분들 시청해도 많은 도움이 됩니다. 어제 한 것만, 어제 시청해, 어제 추천한 것도 벌써 오늘, 어, 오 퍼센트 넘게 올라갔잖아요. 그 종목은 뭐 거의 장기로 가면 더블 정도, 그리고, 어, 중장기 몇 개월 정도 갖고 가면은 오십 퍼센트에서 백 퍼센트 충분히 수익이 날 수 있는 종목이라고 보면 됩니다. elw 단타는 오늘은 뭐 풋은 뭐 지수가 빠져도 하락하니까 들어가면 안 되고, 콜도 뭐 별로 먹을 게 없어요. 크게. 그 elw 단타보다는 주식 단타가, 아, 좀 나가지고 오늘은 주식으로 단타를 좀 해봤는데, 어, 이마트 사가지고 좀 팔아봤고, 그리고 현대 지에프홀딩스, 어, 만 천 원에 잡았는데 만 이천삼백 원에 거래되고 되고 있네요. 요건 오늘 호재가 좀 떴어요. 그래가지고, 어, 좀 거래 정지됐다가 풀렸는데 한번 조금 잡아가지고 수익 조금 내봤습니다. 뭐, 그 많이 올라가가지고 많이는 못 잡았어요. 종목을 뭐 다 들고 갈 수는 없으니까 나머지 종목은 단타로 대응을 하고, 그리고 그냥 보유한 종목은 끝까지 들고 가는 거죠. 유투바이오는 만약에 눌림목 주면은 제가 볼 때는 다시 사천 원대 오기는 힘들 것 같네요. 이게 빠지진 않을 것 같아요. 쉽게 많이. 그래서, 어, 만약에 육천 원 정도 온다 하면은 분할 매수가 들어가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냥 많이 올라간 거는 제가 그냥 그 잡으라 그러면 못해요. 이런 식으로 많이 올라간 거는 추천할 때 잡, 잡았어야 되는데, 그래서 지금 편안하게 잡을 수 있는 거냐 그런 종목을 멤버십 회원 전용 방송에서 언급을 하는 겁니다. 네, 그래서 그런 종목 들어가면 됩니다. 네, 대형주 오늘 추천하자마자 오 퍼센트 올라간 거는 아직도 안 늦었어요. 목표가가 아직 많이 남았기 때문에 방송 시청하시고 여러분들 지금 잡아도 됩니다. 주식은 일단 많이 올라가면 올라간 것만큼의 리스크가 있기 때문에 먹어도 많이 못 먹어요. 많이 올라간 걸 들어가면. 어, 올라가기 시작한 거냐 그런 걸 막 들어가야죠. 그래서 현대차도 제가 이십만 원 할 때 막 잡으라고 했고, 그 외에 다른 대형 종목도 초창기에 잡으라고 해가지고 어, 거의 다 더블 이상 수익이 난 겁니다. 어, 몇 번 얘기하지만 단기 급등주, 중소형주는 안 가다가 어느 날 갑자기 올라가요. 그리고 대형주는 꾸준히 올라가기 때문에 어, 상승 초기에 잡는 게 좋죠. 물론 대형주도 뭐 장중에는 막 흔들고 좀씩은 막 흔들죠. 그렇지만은 막 중소형주 마냥 막 상한가 갖다 쭉 밀리고 막 이런 건 없으니까 꾸준하게 좀 들고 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엘더블유 단단히 변동성이 좀 있을 때 해야 돼요. 요즘에는 변동성이 없어가지고 며칠 한 이틀 정도는 저번에 한번 콜로 크게 한번 먹고 변동성이 없어서 어, 이틀 정도 쉬었네요. 어, 먹을 거 없을 때는 안 하는 게 좋고 해봐야 뭐 별로 수익도 안 나고, 더군다나 왜곡이 있기 때문에 잘못 들어가면 손실 봐요. 그래서 어, 확실할 때만 하면 됩니다. 좀 벌면 쉴 줄도 알아야 돼요. 쉴 줄. 급하다고 주식은 뭐 돈을 버는 게 아니에요. 급할수록 손, 손해라고 했죠. 그래서 좀 느긋할 때는 느긋하게 해야 됩니다. 네, 삼월 칠일 날 오프라인 교육이 있으니까 주식 제대로 배워서 해보고 싶으신 분은 문의를 하시기 바랍니다. 뭐 주식에 대해서 아무것도 몰라도 돼요. 기초부터 어, 완성까지 하기 때문에 어, 누구나 쉽게 어, 배울 수 있도록 교육을 합니다. 주식은 뭐 소형주, 중형주, 대형주 다 오를 줄 알아야 돼요. 전부 다. 그렇게 해야지 그 진짜 고수가 되는 거지. 뭐 몰라가지고 삼성전자나 하이닉스만 가지고 한다든가 아니면 뭐 무슨 뭐 상한가 따라 이렇게 만다든가 막 이런 식으로 하면은 그거는 뭐 한계가 있어요. 한계가. 만약에 지수 다 올라가서 그냥 꾸라지기 시작하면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아니라 그 어떤 종목을 해도 까먹게 돼 있어요. 그걸 알고 해야 어떤 장에서든지 꾸준하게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네, 기타 궁금한 거는 문자로 질문을 하시면 됩니다. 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임티비였습니다.